아무에게나 줘도 일 주년 마켓이 또 열려요. 사실 이첸도르프는 그냥 예쁘다. 가격대는 저렴하면서 비슷한 향을 내니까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라입니다. 여러분은 혹시 선물을 구매하실 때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나요? 저 같은 경우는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정말 정말 애정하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받았거나 제가 줬거나 제가 써본 것 중에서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선물하기 너무너무 좋은 제품들을 좀 추천을 해드려 볼까 합니다. 제품군은 많진 않은데 제가 정말 써보고 좋은 것들로만 추천을 해드리는 거니까 아마도 받으시는 분, 주시는 분 모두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네, 먼저 첫 번째로는 뷰티 제품 중에서도 또 시국이 시국이고 하다 보니 색조보다는 기초나 클렌징을 좀 주의해서도 많이 찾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클렌징으로 준비를 했고, 사실 이 얘기 꺼내면서도 조금 민망한 게 아마 다 눈치채셨을 거예요. 바로 첫 번째는 라씨엘르의 칠곡이 어, 곡물 클렌저랑 그 다음에 곡물 오일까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 두 제품인데요. 어, 사실 제가 이 특히 칠곡이 같은 경우는 마켓을 연 지 벌써 일 주년이 되는 달입니다. <laughs> 그 정도로 한 번 했을 때 너무 구매하신 분들의 만족도가 높아가지고 계속 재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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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가지고 여태까지 이어오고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. 이 제품은 쓰시는 분께서 곡물 알러지만 없으시면 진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아무에게나 줘도, 사실 클렌징은 다 하시잖아요. 각질 관리도 좀 하실 거고 자연스럽게 그 두 가지를 하나의 제품으로 가능하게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강력히 추천을 드리고, 사실 일 주년이라서 일 주년 마켓이 또 열려요. <laughs> 그래서 그것도 오늘 함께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사실 오늘 주제가 카카오톡 선물하기 추천템이기 때문에 제 마켓을 너무 길게 설명하는 건 조금 어, 흐름을 해칠 것 같아서 마켓에 대한 자세한 공지, 뭐 기간이라든지 구성 같은 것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진짜 자세하게 적어 놓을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은 이 제품들이 왜 이렇게 일 주년 동안 끌고 올 만큼 좋았는지 간략하게만 설명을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칠곡이는요, 얘는 안에 가루 클렌저예요. 그렇기 때문에 한번 사다 놓으실 경우 되게 유통기한이 또 그냥 일반 액체류들보다 훨씬 더 오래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특별히 곡물 알러지가 있지 않은 이상은 안 맞는 분을 제가 본 적이 없을 정도로 정말 정말 좋고, 이거는 딱 쓰자마자 여러분이 느끼실 거예요. 아, 부드러워졌다라는 게 확 손에서 느껴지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전히 늘 강력 추천하고 저도 일 년 넘게 제 고정 클렌저로 쓰고 있는 제품이고요. 얼굴뿐만 아니라 몸에 특히 이런 꿈치들 있죠. 이렇게 각질이 쉽게 쌓일 만한 곳에 요거를 물을 조금만 섞어서 각질 제거용으로 사용을 해주셔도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게 막 엄청 자극적이고 거칠거칠한 느낌이 아니고 그거를 내가 물의 농도에 따라서 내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훨씬 더 사용하시기가 쉬울 거예요. 그리고 요 오일, 요 오일은 제가 이번 마켓에서 처음 구성으로 보여드리는 제품이기도 한데요. 선물하기도 있기 때문에 또 간략하게 추천을 좀 해드리자면 제가 원래는 오일을 되게 안 좋아했어요. 그 특유의 하얀 국물 나오는 거 아시죠? 사실 유화가 잘 되면 또 모르겠어. 근데 오일을 쓰고 나면 꼭 그 남은 느낌이 있어요. 그 뭔가 답답한 그 한 겹 오일막이 씌워져 있는 듯한 느낌. 제가 그거를 정말 싫어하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딱 썼을 때 일단 유화도 잘 되거니와 딱 물로 씻었을 때 깔끔하게 지워져요. 그래가지고 그 잔여감이 없다는 게 너무 좋고요. 그리고 클렌징 오일 사용하시면 뭐 트러블 난다 이렇게 무조건 딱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오일의 천연 오일 함유량을 좀 체크를 하셔야 돼요. 이게 미네랄 오일이나 천연 오일 막 이런 오일의 그런 종류가 있잖아요. 근데 천연 오일 함유량이 높을수록 피부 장벽까지 같이 무너뜨리지 않고 되게 깔끔하게 세정이 된다고 해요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천연 오일이 백 퍼센트고요. 그중에서도 구십삼 퍼센트가 곡물에서 유래한 그런 오일 성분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진짜 사용감이 순하고 좋아요. 채소가 요 두 개의 조합이 진짜 꿀이라고도 말을 해줬던 제품인데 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두 개의 조합으로 계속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클렌징은 딱 요거 두 개만 있으면 끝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, 제가 말씀드렸지만 요 칠곡이를 벌써 일 년째 마켓을 하고 있어서 이번 달 일 주년 마켓에 총 열 분에게 럭키박스를 드리는 이벤트도 같이 할 거니까요. 여러분 더보기 꼭꼭 참고해주시고 마켓에도 많이 참여해주세요. 아, 그리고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아마도 요거 오십 그램짜리 단품 구매하시면 요 칠곡이 이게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기 좋게 나온 사이즈가 이렇게 포로 있거든요. 카카오톡 선물하기에는 아마 요거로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 새롭게 일주일짜리 일곱 개 분량하고 요거에 삼십 개짜리로 이렇게 휴대용이 또 새롭게 나왔더라고요. 굉장히 귀엽죠? 원래는 요렇게 휴대용으로는 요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. 어디 가지고 다니실 때, 호캉스 갈 때, 이번 여름 휴가 갈 때 사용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증정품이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 카테고리는요, 식기류인데요. 그 중에서도 컵을 추천드릴 거예요. 오늘 두 개의 브랜드를 추천을 드릴 건데요. 첫 번째는 와인잔 브랜드예요. 바로 이첸도르프인데요. 제가 지금 이첸도르프 잔은 없고 직접 선물을 했던 경험이 있는 제품입니다. 터리스에게 제가 와인잔을 선물을 해줬는데요. 원래는 요거트 볼을 선물을 해주려고 했는데 그게 결제와 동시에 뭐 품절이 됐었나? 그래가지고 배송이 안 된 거예요. 그래서 와인잔, 특히 또 터리스가 와인을 잘 먹어가지고 와인잔을 선물을 했는데 너무너무 받은 터리스도 만족감이 높고 저도 만족도가 너무 높았던 제품이었어서 바로 다음에 코코초에게도 <laughs> 선물을 이첸도르프 걸 해줬는데 두 개 라인이 좀 달라요. 근데 지금 카카오톡에 보니까 이첸도르프 투투 라인이라고 있는데 보통의 와인잔을 보시면 이렇게 대가 얇고 이 밑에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이첸도르프 거는 여기가 이렇게 무슨 치마를 입고 입는 것처럼 이렇게 물결 무늬가 들어간 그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너무 예쁜 거예요. 처음에 딱 보자마자. 그래서 이거는 딱 선물하기 너무 좋겠다 싶어가지고 가격대도 사실 엄청 높지 않거든요. 그래서 부담도 너무 없으실 것 같고 주위에 약간 술 한 잔씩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와인잔을 이첸도르프 걸 선물해 주시면 너무 예쁘게 아마 잘 쓰실 거예요. 코코초에게 선물해줬던 거는 카카오톡 선물하기가 없어서 제가 신세계몰에 텐 바이 텐 연동해가지고 들어가서 이첸도르프의 코케시 라인이 있어요. 근데 그 코케시 라인은 제가 사진을 첨부할게요. 밑에가 또 특이하게 약간 요렇게 모양이 되어 있어요. 제가 요거트 볼, 이렇게 볼을 줬는데 또 예쁘게 담아가지고 사진을 찍어줬습니다. 이게 막 품절되고 들어오고 하면서 라인업이 조금 조금씩 바뀌는 것 같으니까 어떤 라인업이 들어와도 사실 이첸도르프는 그냥 예쁘다 라고 <laughs> 기억을 하시고 내가 잔이나 요거트 볼을 선물할 일이 있다면 진짜 딱 요즘 감성에 맞는 너무 예쁜 제품이기 때문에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식기류 중에서 제가 또 한 가지 브랜드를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바로 요 브랜드입니다. 요게 르크루제인데요. 요거는 제가 선물한 게 아니라 제가 받았던 제품이에요. 사실 무게감이 살짝 있어요. 막 엄청 가벼운 컵이다 라고는 할 수 없는데 그만큼 내구성이 엄청 좋은 그런 잔이에요. 이건 제가 이천십구 년에 생일 선물로 지인 언니에게 받았던 컵인데 아직까지도 너무 잘 쓰고 있고 물잔으로 써도 되고 여기다가 차를 타서 먹어도 되고 이렇게 막 써도 되는 잔이 돼가지고 너무 편하더라고요. 선물하기 되게 좋다라고 느낀 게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지금 이 컵도 보시면은 약간 연하고 좀 가면 갈수록 약간 묘한 그라데이션이 있는 것 같은 하늘색이죠. 근데 이게 분홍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이런 식으로 색감들이 그걸 막 너무 쨍하게 내거나 너무 연하게 내거나 하지도 않고 딱 이런 식으로 적절한 색감을 내가지고 아, 이 브랜드가 너무 좋더라고요. 이 브랜드의 컵 말고 그릇도 선물하기에 있거든요. 그래서 보시고 선물하시면 아마 받으시는 분도 너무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시지 않을까 싶고요. 제가 이걸 받고 너무 잘 사용했어가지고 저도 이 제품을 똑같이 선물을 해줬었던 제품입니다. 제가 또 이번에 찾아보면서 카톡 선물하기를 보니까 이 컵 라인이 없어졌더라고요. 대신 좀 다른 약간 곡선이 들어간 머그컵이 또 있으니까 이첸도르프는 예쁘다 했던 것처럼 르크루제도 어떤 컵이든 그냥 내구성 좋고 예쁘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은 또 뷰티 제품인데요. 뷰티 중에서도 가장 여러분들이 아무렇게나 선물해도 만족스러울 만한 바디 제품이죠. <laughs> 그 중에서도 저는 이 브랜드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요거 아마 요즘 선물하기 좀 들어가 보셨던 분들이라면 많이들 아실 브랜드일 거예요. 바로 논픽션이라는 브랜드인데요. 이거는 제가 생일이었나? 그때 터리스에게도 선물을 받은 <laughs> 아주 주고받는 선물하기 정이죠. 그 향이 향딸 향인데요. 이 향이 아니라 다른 향을 줬는데 또 이게 좋은 게 또 제가 다시 향을 고를 수가 있더라고요. 생각보다 엄청 오래 써요. 이게 바디크림이 삼백 밀리리터인데 제가 여름에 생일인데 작년에 받은 건데 아직까지 쓰고 이제 다, 이제 다 썼어요. 조금만 발라도 일단 보습감이 되게 좋아가지고 오래 썼던 기억이 있어요. 지금도 이게 조금 아까운 게 탕탕 긁어가지고 쓰기가 되게 손가락 넣어서 지금 막 긁어 쓰고 있거든요. 좀 너무 그런가? 마치 요거트 뚜껑에 묻어져 있는 거 긁어 먹듯이 얘도 <laughs> 지금 엄청 긁어서 쓰고 있거든요. 근데 거의 다 썼는데 이 논픽션 브랜드를 선물하기로 좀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일단 생김새가 좀 약간 요즘 감성이라고 해야 될까요? <laughs> 요즘 약간 인스타 감성스러운 느낌도 좀 있고 보통의 이런 핸드크림이나 바디로션 이런 브랜드들의 향들은 조금 더 라이트하고 꽃향기, 시트러스, 약간 뭐 비누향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. 근데 이 브랜드는 특이하게 약간 niche 향수 브랜드들 있잖아요. 뭐 딥티크라든지 이런 브랜드에서 나올 법한 그런 향수의 향 있죠. 그런 향으로 이렇게 바디로션이나 바디워시도 있는 걸로 봤고 뭐 핸드크림 이런 게 나오다 보니까 가격대는 저렴하면서 그런 향들과 비슷한 향을 내니까 정말 선물하기에 가격 부담도 적은 그런 괜찮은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. 저같이 약간 우디 계열, 좀 중성적인 계열의 향들을 좋아하는 친구들의 뭔가 향수라든지 바디로션, 바디크림 이런 걸 사주려고 치면 가격대가 너무 올라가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. 아니면은 막 너무 아예 남자 향수향 같거나. 근데 딱 그 적정선을 잘 지킨 중성적인 향을 담고 있는 브랜드라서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자 가지고 와봤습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 카카오톡 선물하기 추천템은요. 제가 가지고 나올 수가 없는 제품인데 바로 과일입니다. 과일? <laughs> 좀 뜬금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재작년인가 작년, 작년이었었던 것 같아요. 샤인머스켓을 받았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특히 저는 이 과일을 어떤 분들에게 선물하기로 추천을 드리냐면 저처럼 자취 생활을 하시는 분들, 과일 챙겨 먹기가 여간 쉽지가 않습니다. 과일을 먹으려 치면 너무 쓰레기가 많이 나오니까 잘 안 먹게 되고 그리고 막 귀찮아요, 그냥. 그래서 먹어도 약간 딸기, 그냥 씻어서 바로바로 먹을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근데 샤인머스켓 같은 것도 이제 포도다 보니까 먹기도 너무 편하고 맛도 있고 게다가 샤인머스켓은 어, 자취생이 먹기에는 조금 <laughs> 조금 하이엔드스럽지 않나라는 <laughs> 생각이 들거든요. 또 그런 걸 또 선물을 받으니까 어, 되게 좋더라고요. 그 경험을 살려서 과일을 선물했던 사람들이 있어요. 근데 두 분 다 너무 품질이 좋은 제품을 또 받았다고 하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 과일을 선물해줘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이제 딱 자리를 잡았어요. 뭐 와인을 잘 먹는다면 와인 안주랑 같이 먹을 수 있는 과일 이런 걸 선물해줘도 좋고, 애기가 있다면 애기가 좋아할 만한 진짜 딸기 같은 거 애기들도 먹기 쉽잖아요. 그런 거, 부드러운 거 이런 거를 또 생각을 해서 주시면은 되게 센스 있게 선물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과일을 꼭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저처럼 아 도대체 이번엔 또 선물을 무엇을 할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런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이렇게 마련해봤고요. 제가 첫 번째 제품 추천으로 보여드렸던 칠곡이 마켓, 제가 더보기란에 마켓에 대한 정보 자세하게 적어놓을 테니까요. 어디에서 사시는 것보다 제 마켓에서 드리는 혜택이 가장 크다는 걸 항상 늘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추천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. 그럼 안녕!